십이월 십일일, 네, 드디어 일단 장이 마무리가 되었네요. 뭐 셀트리온 삼형제 뭐 시장 대비해서 또 오늘도 일단 급등했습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날 삼형제 모두 네, 오일선, 이십일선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면서 좀 변곡점을 보여줬고, 오늘도 일단 수급, 네, 외인기관 양 매수가 들어오면서 네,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대에서 급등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주 중요한 지표들 계속 있지만 일단은 셀트리온 삼형제에게 중요한 건 그죠. 이제 십오일 기준상으로 셀트리온의 주식수가 일억 사천육백만 주에서 이억 이천만 주로 늘어나는 부분, 그에 따라서 단순 시총이 대략 한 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네, 증가합니다. 일단 금일 기준상으로 이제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합쳐서 네, 시가총액이 대략 한 삼십구조 정도 될 듯 한데요. 일단은 이거에 이제 주식수가 늘어남으로써 일단 오십 퍼센트 정도 늘어나면 또 주가 부분, 또 뭐 주가는 뭐 큰 변동은 없겠지만 그죠? 시가, 시가총액 자체가 일단 또 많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시가총액 올라감에 따라서 지금 현재 들어오는 네, 뭐 선 수급에 대한 선침해 부분, 뭐 기타 또 엠에스시아이 또 뚜껑을 봐야죠. 하여튼 또 코스피 이백 쪽에 대한 부분, 그리고 뭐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등등해서 여러 가지 일단 긍정적인 부분들이 일단 이번 주에 일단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시장에 대한 부분은 뭐 씨피아이, 피피아이, 에프오엠씨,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그리고 십오일 금요일날 네, 네, 약간 코스피 이백이랑 뭐 케이알엑스 백오십 등등해서 일단 정기 또 변경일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코스피가 오늘 영 점 삼 퍼센트대, 코스닥이 영 점 오구 퍼센트대 상승했는데요. 이 연기금들 정말 네, 뭔가 또 약 먹고 투자하는 듯 합니다. 네, 오늘 참 어처구니가 없는 또 연기금, 네, 대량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동안 계속 팔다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일단 네, 코스피 쪽으로는 네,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 점 팔, 뭐 크래프톤이 이 점 구 퍼센트대, 에코프로 머티리얼스가 사 퍼센트, 셀트리온 오 점 구 퍼센트대 오늘도 일단 급등했습니다. 제약바이오는 또 약간 또 안 좋았습니다. 삼바도 마이너스 영 점 팔오. 일단 제약바이오 중에서 뭐 셀트리온 삼형제만 거의, 거의 빨간불이었고요. 나머지 뭐 삼바부터 대부분 다 약보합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코스닥 일 점 구이 퍼센트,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마이너스 영 점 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육 점 육삼, 오늘은 삼형제 중에서 가장 좋은 모습 보였고요. 셀트리온 제약도 사 점 오 퍼센트대, 에이치엘비도 이 퍼센트대, 레인보우 오 퍼센트, 뭐 에이치엘비도 조금 조금씩 네, 상승세 계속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뭐 내년 한 오월쯤에 리보세라닙에 대한 신약 또 승인 기대감도 있고 그죠. 또 제약바이오 쪽 뭐 에이치엘비도 흐름 자체가 지금 차트상으로는 네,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미선물 삼 대 지수 마이너스 뭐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대 약보합에서 진행 중에 있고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일단 대주주 양도세, 대주주 요건 완화될까, 정치권 흐름 바뀌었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이번 주에 나올지 일단은 아직까지 확정된 부분은 없죠. 여권에서도 정부 공약 이행, 이행해야 된다 주장, 금주 중 발표 예정. 기존의 대주주 양도세 기준 현행 십억 원에서 삼십억 원 이상으로 올라갈 것이라는 기대감이 확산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사항이 이번 주에는 늦어도 이번 주에는 나와야 됩니다. 이게 십팔 일 전까지 일단 나와야 되는 사항이라서 여하튼 이번 주에 나와줘야 일단은 불확실성도 해소가 되고 그죠. 그리고 무엇보다 셀트리온 삼형제, 특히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 대한 부분, 대주주 양도세 이슈가 크죠. 네. 합산 부분이라서 기존에는 우리가 약간 매도하고 또 매도한 만큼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이게 셀트리온과 헬스케어가 합산되면서 그죠. 만약에 십을 매도했다라고 하면 십이 매수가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단순하게 십을 매수했다라고 하면 사에서 오 정도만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죠. 여하튼 대주주 양도세 이번 주 중요한 사항이고, 공매도, 네, 오백육십억 불법 공매도, 뭐 비엔피 파리바, 에이치에스비씨 홍콩법인 수사 착수했다라고 하네요. 일단 공매도 제도 개선 쪽에 대한 부분도 여전히 좀 빨리 이루어져야 되는 상황이죠. 뭐 전산화부터 시작해서 담보 비율이라든가 뭐 상환 기간 등등 해서 외인 기간, 개인들 일단 동일하게 진행이 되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계열사 간 내부 거래 금액 칠백오십이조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셀트리온 내부 거래 비중이 육십이 퍼센트에 달했다. 이제, 이제 이거는 올해까지만, 네, 올해까지만 볼 수 있는 상황이죠. 공정위, 공시대상 기업 집단 상품 용역 거래 현황을 분석했을 때 국내외 계열사 전체 내부 거래 비중이 삼십삼 퍼센트대라고 하고 있고요. 내부 거래 그 금액상으로 가장 큰 곳은 삼성, 비중상으로는 셀트리온 육십이 퍼센트대, 뭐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특이한 구조 때문이었죠. 이게 계속 그죠? 셀트리온과 헬스케어가 공존하면서 뭐 계속 이슈가 되어 왔던 부분이었습니다. 국내외 계열사 중 전체 내부 거래 비중이 가장 높은 것은 셀트리온이 꼽혔다. 그 다음 뭐 한국타이어, 삼성, 에스케이, 현대자동차라고 하는데요. 일단 이제 합병이 되면 내부 거래 비중 이제 거의 뭐 사라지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렇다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또 투자 쪽에 대한 부분 또 긍정적인 사항이고, 코스닥 시총 삼 위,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죠. 일주일 뒤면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이번 주 십오 일까지만 거래가 되고 일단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부분.
국내 증시의 대약, 대표 제약 바이오주로 꼽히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거래 정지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다. 거래 정지 기간 셀트리온과의 합병 절차를 마무리하고 내년 일월 중순부터 통합 셀트리온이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상황이죠. 십팔 일부터 일월 십일일까지 거래가 정지가 되는 상황입니다. 합병 신주 일월 십이일 날 나오고, 네, 이에 따라서 일단 이번 주 뭐 수급에 대한 부분, 선침의 부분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존속법인은 셀트리온이고 소멸법인은 헬스케어, 즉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오늘 십팔 일 거래 정지에 들어가면서 거래 재개 없이 그대로 상장 폐지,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주는 셀트리온 주식을 받게 되죠. 네, 영, 뭐 영 점 사오 비율상으로 받게 되고, 두 회사의 합병을 가로막는 변수 거의 사라진 상태, 뭐 합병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장기 거래 정지를 두고 주주들은 고민에 빠졌다. 거래 정지 기간이 오는 십이월 십팔일부터 내년 일월 십일일까지 사 주나 되기 때문이다. 거래 정지 기간은 길지만 그 기간 내에 주가에 큰 영향을 줄 만한 개별 이슈가 나올 가능성은 크지 않다. 네, 그죠? 제가 일단은 네, 헬스케어 쪽 보유하신다라는 기본적인 조건 자체는 거래 정지 기간 자체가 본인에게는 큰 의미가 없을 때는 그냥 헬스케어 그냥 홀딩에 가시고요. 홀딩에서 신주 받으시고, 거래 정지 기간 사 주나 되는 부분이 조금 부담이 된다라고 하면 헬스케어 뭐 매도하신 후에 뭐 셀트리온을 매수하셔도 되는 상황입니다. 주가에 큰 영향을 줄 만한 개별 이슈 쪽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조금 점검을 해보면 십이월 이십팔일이 합병기일이죠. 일단 요 부분 이제 대주주 양도세 이슈가 계속 또 이슈가 될 거고, 그죠? 그리고 십이월 이십구일 날, 네, 합병 후에 재무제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제 일월 사일 날 자사주 소각이 들어가죠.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부분은 요 정도, 요 정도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은 십이월 이십구일 날 합병 후에 재무제표 나왔을 때 결과 부분, 일월 사일 날 자사주 소각 부분, 그 밖에 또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뭔가 이슈가 나오면 또 될 수 있는 상황이고, 참고로 네, 지씨셀 합병 사례를 말씀드리면서, 그죠? 지씨셀 같은 경우에는 합병기일 다음부터 합병기일 다음부터 대략 한 칠 일, 한 일주일 정도에서 이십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지씨셀 사례로. 우리는 일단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하튼 그 부분도 참고, 네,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코스피 이백 정기 변경과 관련해 패시브 자금 유입 가능성이 있다. 네, 지금부터 지난주 금요일부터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부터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지금 좋게 흘러가고 있고, 오는 십오일 코스피 이백 정기 변경일을 앞두고 미리 셀트리온을 더 담으려는 기관 투자들의 수요가 유입되고 있다. 그래서 연기금부터 오늘, 네, 기관들 다 샀습니다.
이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합병을 이번 정기 변경에 선반영하기로 했기 때문, 네, 선반영 부분 자체가 지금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코스닥 백오십에서 편출되는 대신 셀트리온의 편입 비중은 더 늘어나게 된다. 현재 셀트리온 시가총액 이십오조 오천, 헬스케어 십이조 육천억, 단순 삼십팔조 이천억대, 시총 순위 코스피 칠 위까지 뛰어오른다. 셀트리온의 시가총액이 커지는 만큼 코스피 이백 편입 비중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에 맞춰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펀드들 셀트리온 주식을 더 매입해야 된다. 정확한 편입 비중은 오는 십사일 종가에 따라 결정이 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삼성증권 셀트리온의 합병 신주 반영으로 셀트리온의 코스피 이백 내 시총 비중은 약 영 점 팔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추정이 된다라며 셀트리온의 시총 비중 증가로 인한 추가 매입 규모는 산술적으로 특례 편입과 신규 편입의 편입 규모를 능가할 정도로 막대한 규모. 그러면서 다만 보유 펀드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을 동시에 편입하고 있었다면 별도의 rebalancing은 할 필요가 없다. 네, 막대한 규모. 특례 편입과 신규 편입 종목의 편입 규모를 능가할 정도 막대한 규모다라고 합니다. 네, 아무튼 이 이슈 부분으로 지난주 금요일부터 네, 수급이 좋아지면서 주가가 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한 이천오백이십이, 네, 도지형 양봉으로 마무리되었고요. 코스닥 영 점 오구 퍼센트 상승한 팔백삼십오. 여하튼 시장은 일단은 이번 주에 나올 매크로 지표들, 뭐 대주주 양도세 부분, 여기에 또 시장에 대해 시장을 움직일 만한 변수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아시아 증시는 일본이 일 점 오 퍼센트대 급등, 중국도 영 점 칠, 대만도 영 점 이 퍼센트대, 환율이 영 점 칠 퍼센트 오른 천삼백십육 원에 마무리되었고요. 수급 현황, 코스피 외인 사십사억, 기관 천육백억, 양 매수, 코스닥은 기관만 천억대 매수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일단 코스피 의약품 영 점 칠구 강보합, 코스닥 제약 영 점 영구 약보합에서 마무리되었고요. 뭐 제약바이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부분 파란불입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파란불인데 셀트리온 삼형제만 네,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셀트리온 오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한 십칠만 칠천칠백 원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거래량 백십팔만 주에 백육십오 퍼센트대, 거래량도 늘면서, 네, 거래량도 늘면서 네, 좋은 모습, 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시가는 일 퍼센트대 십육만 구천사백 원, 고가가 십칠만 칠천구백 원, 육 퍼센트대, 저가가 영 점 육 퍼센트 십육만 팔천칠백 원.
오늘 일단 장초 조금 지나고 또 유비에스가 튀어나왔죠. 유비에스 십삼만 삼천 주 계속 팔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판 물량을 헬스케어를 계속 담아가고 있습니다. 이십구만 주. 셀트리온은 순매도, 헬스케어는 순매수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여하튼 이 이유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뭐 주가를 그죠? 셀트리온 주가를 낮추려고, 낮추면서 헬스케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을 이제 낮춰놓은 부분을 또다시 살려고 하는 부분인지, 아니면 합병 비율에 따라서 뭔가 왔다 갔다 하려는 부분인지, 합병 비율상으로는 큰 차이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상황이었죠. 여하튼 이유는 모르겠네요. 제이피모건 이십사만 구천 주 샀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는 모습. 아까 수급에 대한 부분, 아까 뭐 신규 편입이라든가 특례 편입 대비해서 그죠? 막대한 규모. 일단 요게 숏커버링은 아닐 듯 합니다. 그죠? 지금 보면, 지금 보면 일부 뭐 숏커버링일 수도 있겠지만 여하튼 네, 시가총액 증가, 코스피 이백 시, 코스피 이백 시총 비중 증가에 따른 플러스 수급인 듯 하고요. 공매도 수량 천삼백구십이 주에 영 점 일이 퍼센트대 의미였고, 이틀 연속 양봉에 이틀 연속 그 십이 퍼센트대 네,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차트상은 이제 십팔만 원 올라가야죠. 네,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요게 십칠만, 십팔만 원, 십칠만 구천 원 라인대가 쌍봉 부분이었습니다. 그 쌍봉 가격에 다 왔습니다. 지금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수급은 더 들어온다. 십팔만 원 안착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수급 외인 십육만 팔천 주, 네, 기관 무려 이십칠만 주나 샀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기관들, 그죠? 특히나 연기금, 오늘 금융투자, 보험투신, 사모펀드 이틀 연속 계속 매수, 연기금 오늘 십오만 구천 주나 매수했습니다. 이렇게 매수할 거면 그죠? 기존에 매도할 필요가 없었죠. 손해보면서 매도할 필요가 없었는데 여하튼 도저히 내 이해 불가, 이해 불가한 상황입니다. 당연히 이런 부분 다 알고 있었는데 그죠? 포트폴리오 조정 차원, 뭐 아무튼 시가총액 늘어나면서 비중 확대가 되는 부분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하튼 계속 팔다가 뒤늦게 뒤늦게 사고 있습니다. 이해 불가. 헬스케어 육 점 육삼 퍼센트 급등한 칠만 팔천팔백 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백이십만 주에 백오십이 퍼센트대, 시가가 영 점 사일, 칠만 사천이백 원, 고가가 칠만 팔천팔백 원, 육 점 육삼, 종가가 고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저가가 영 점 이칠, 칠만 사천백 원, 유비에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수 일 위, 공매도 수량 이천육백오십 주에 영 점 이 퍼센트대 의미 없고 그죠? 자사주를 안 맞았는데요. 자사주 셀트리온 삼만 칠천 주 오늘 매수 한 개 하나도 없습니다. 삼만 칠천이백구십사 주 그대로 남아 있고요. 이거 이번 주에 모두 마무리가 될 겁니다. 헬스케어 오늘 자사주 칠백칠십일 주 샀습니다. 남은 수량 구만 구천 주 여전히 남아 있고요.
이번 주까지만 거래가 되는 부분이라서 헬스케어는 반드시 이제 이번 주에 자사주 백 퍼센트 완료가 되는 부분이죠. 일단 헬스케어 쪽에 대한 부분, 이게 직전 고점이 칠만 육천오백 원 라인대 부분이었습니다. 종가상으로 칠만 육천오백 원 라인대 돌파를 했고, 그죠? 단순하게 약간 쓰리봉 가격대 부분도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량 늘면서. 그러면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최근에 일단은 헬스케어의 고점이 이천이십삼 년 네, 사월 달에 나온 팔만 천사백 원, 이것도 올라갈 듯 합니다. 이것도 올라갈 수 있을 듯 하고요. 수급 현황, 외인 무려 사십만 팔천 주 샀습니다. 기관 이십만 주, 양 매수, 개인들 이 육십만 주 매도세. 혹시나 그죠, 대주주 양도세 부분이 혹시나 삼십억 안 되더라도 요거 단순하게 제가 봐서는 십일월 달부터 개인들 매도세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도 육십만 주, 지난주 금요일까지 삼십만 주, 거의 백만 주나 이틀 동안 팔았습니다. 셀트리온 상도 거의 한 육십만 주 팔았죠. 그러면 혹시나 좀 안 좋아서 대주주 양도세 십억으로 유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뭐 솔직히 좀 가늠하기는 어렵습니다. 그죠? 이게 합쳐져서 되는 부분이라서 여하튼 개인들 매도세가 미리미리 나와주면 네, 좋은 상황이고요. 헬스케어 뭐 금일, 금융투자 십사만 주, 투신 사모펀드 샀고 연기금 사만 이천 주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헬스케어는 기존까지 지난주 금요일까지 계속 팔았던 부분이었죠. 오늘 사만 이천 주, 셀트리온 십오만 주, 네. 셀트리온 제약 사 점 오구 퍼센트 상승한 팔만 육천육백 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이십칠만 주에 백이십일 퍼센트대. 삼형제 모두 거래량 급증하면서 네, 또다시 이틀 연속 급등. 시가가 팔만 삼천백 원 영 점 삼, 고가가 팔만 육천육백 원 사 점 오구, 종가가 고가로 마무리되었고요. 저가가 팔만 이천팔백 원 보합이었습니다. 공매도 수량 오백칠십팔 주에 영 점 이 의미였고 이틀 연속 마찬가지 좋은 모습. 이틀 연속 제약도 거의 한 십 퍼센트대 상승했고 뭐 헬스케어는 한 십이 퍼센트대, 셀트리온도 한 십이 퍼센트대 상승했죠. 제약에 대한 수급 기간만 이만 주가량 샀습니다. 일단은 셀트리온 제약 기준상으로는 아직 요거 약간 쓰리봉 가격대까지는 안 왔습니다. 요 구만 천 원대, 구만 천 원대. 일단은 제약이 뭐 합병에서 좀 제외가 되고, 그죠? 수급에 대한 이슈, 현재 아까 그 수급 변경에 대한 이슈 부분상으로 제약이 조금 약했던 부분, 또 앞으로 또 어떻게 흘러갈지, 그죠? 네. 수급이 또 마무리가 되면 또 제약이 또 먼저 치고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 연기금 오천이백 주 매수했습니다.
약 먹고 투자하는 연기금, 일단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오늘 매수, 특히나 셀트리온 십오만 주 하루에 엄청나게 일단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번 주 흐름은 일단 계속 좋아질 듯 합니다. 아까 수급에 대한, 지금은 단순하게 수급에 대한 부분, 수급이 일단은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일단 이번 주에 이제 배당 공시가 나오겠죠. 일단은 뭐 셀트리온 쪽으로는 뭐 현금 배당 쪽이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듯 합니다. 주식 배당 없이 여하튼 뚜껑을 열어보자고요. 네. 뭐 이틀 연속 좋게 마무리가 되어서 기분 좋네요. 네. 오늘 일단 라방은 제가 한 좀 하게 되면 여덟 시, 여덟 시 정도부터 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